네, 남자 선수권 사백 미터 경기 우승자 모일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무더운 날씨에 우승하셨습니다. 본인, 본인 소-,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조선대학교 사 학년 재학 중인 모일환입니다.
네, 사백 미터 경기가 굉장히 트랙 경기 중에서 힘든 경기라고 들었어요. 맞나요?
네, 그렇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, 사백 미터 경기에서 정말 치열한 접전 끝에 우승하셨는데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뭐 그래도 선수권에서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어, 제 자신이 좀 대견하고, 뭐 이제 전국체전 하나 남아있는데 마지막 대학교 사 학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 시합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.
어, 네, 제가 앞으로 목표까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또 말씀을 잘 해주셨습니다. 오늘 선수권 대회 말씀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권위 있는 경기라서 준비하시기 전에 마음가짐이 남달랐을 것 같아요. 어떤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셨나요?
네, 그 올해 올 초에 부상이 좀 있고 계속 몸이 안 좋아서 대학 선수권을 포기하고 케이비에스 대회로 바로 뛰긴 했는데 아직까지 좀 부상의 여파가 좀 남아있는 것 같고 운동량이 많이 부족해서 최고의 컨디션으로는 준비를 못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
어, 네, 그럼에도 우승하셔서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더 많은 선수라고 기대가 되는데요. 우리 모일환 선수 앞으로 부상 빨리 완쾌하셔가지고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모일환 선수 만나봤습니다.